자, 이번에는 2013학년도 수능 나형 26번 단원은 지수이고요. 정답률은 55%에 달하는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거 지금 복잡하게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자, 개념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. A의 n제곱근이라고 하는 녀석을 다시 말을 하자면 근 x를 n제곱하여 뭐가 되게 하는 a가 되게 하는 그 x의 값을 a의 n제곱근이라고 하잖아요. 알겠어요? 여기서 는 요거는 x를 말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는 다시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자, 3의 3분의 5제곱에 2분의 1제곱이니까 2분의 1제곱이니까 얘는 다시 말해서 3의 6분의 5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것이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되도록 하는 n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이게 무슨 말인지 엄청 헷갈릴 거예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, 이거 잘 봐요. 자, 3의 5제곱에 6제곱근이라고 할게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는 다시 말해서 여기 들어가는 녀석을 하면 자, 근 x를 몇 제곱해서 6제곱해서 뭐가 되게 하는 3의 5승이 되게 하는 그 x의 값을 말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것을 6제곱을 하면은 누가 된다? 바로 얘가 되잖아요. 이해가 됩니까? 좀 헷갈리죠? 알쏭달쏭하죠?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얘는 다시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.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3의 12분의 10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자, 이번에는 이 친구를 보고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어떻게? 3의 10승의 몇 제곱근? 12제곱근이라고 말할 수 있죠. 요 녀석은 왜요? 요 녀석에 12제곱을 하면 얘가 되잖아요. 알겠어요? 자, 그러면은 이제 뭔가 규칙성이 뚜루룩 보이죠? 그 다음 숫자가 얼마일 거라는 걸 여러분이 유추할 수 있냐면 얘는 3의 분모 분자 같은 수, 이번에는 2를 곱했고, 이번에는 3을 곱하면은 10빵분의 15가 되겠죠. 자, 잘 봐요. 여기서 요 6이 얘예요. 그 n제곱근이 되는. 자, 그래서 6, 그 다음에 요 12, 여기 12, 그 다음에 6 다음에 12, 그 다음에 10빵, 요런 식으로 쭉쭉쭉 진행이 되는 거고, 자, 6의 배수 중에서 100이랑 제일 가까운 게 96 맞죠? 96. 자, 얘는 6 곱하기 1이고, 12는 6 곱하기 2이고, 땡땡땡 진행돼서 96은 6 곱하기 16이죠. 고로 구하고자 하는 것의 개수는 몇 개이다? 16개이다. 얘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알겠죠?